가자. 백오십칠 번 봅시다. 백오십칠 번도 굉장히 학교 시험에서 인용이 많이 되었었었는데 왜 썼었다고 표현할까? 꽤 지났어. 이천십삼 년 이어서 자, 큰일 났어. 쌤 분필이 없다. 뭐지? 어디 갔지? 어?
진짜 너 왜 그래?
그럴 리가. 자, 볼게요.
나 여기 아무도 못 들어가지.
반원이야. 와, 반원 진짜 많이 나온다. 어떤 의미에서는 어, 원보다 반원을 더 많이 보게 될 수도 있을 거야. 자, A, B의 길이가 이야. 그리고 비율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을 그리려면 비율이 일 대 이인 직사각형도 굉장히 많이 보게 될 거야, 앞으로. 얘가 이고 얘가 사예요. 이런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자, 호 비씨 위에 한 점 P에서 선분 에이비에 내린 수선의 발을 Q. 자, 문제는 뭐냐면 P를 문제에서 주지를 않았어. 그냥 이렇게만 달랑 주고 나서 A 있고 B 있고 호 에이비 위에 점 P가 있고 거기서 에이비에 내린 수선의 발을 Q, 에이디에 내린 수선의 발을 R이라고 했을 때 직사각형 에이큐피알의 둘레의 길이가 십이래. 그럴 때 넓이는 하고 물었거든. 자, 얘를 음, 실제에 가깝게 그릴 것이냐 아니면 내가 문제 풀기 쉽게 그릴 것이냐 두 가지의 관점이 있어. 뭐가 더 좋아?
문제 풀
문제 풀기 쉽게가 좋지. 근데 그려놓으면 길이가 말도 안 돼.
괜찮아요.
아야, 좋아요. 그럼 두 가지를 다 그려줄게요. 일단 문제 풀기 쉽게 그럼 한번 그려볼게요. 문제 풀기 쉽게 그리려면 그냥 한쪽에다 몰아서 그리면 돼. 자, 여기가 P고 얘가 Q고 얘가 R이야. 그러면 길이 관계가 조금 이쁘게 보이지, 그치? 자, 여기다 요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몇이지? 반지름의 길이가 이예요. 나는 사각형 P, 에이큐피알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자, 얘를 X라고 하시고 얘를 Y라고 해볼게요. 그럼 나는 이제 뭐만 구하면 되는 거야? X, Y 값만 구해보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항상 뭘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까? 피타고라스 원과 수직. 그지? 원에 있는 수직은 여기선 뭐 쓰이는 애는 아니고 피타고라스의 삼각형 이가 있으니까 얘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야. 얘는 뭐라고 쓰면 돼? 이럴래?
이 마이너스 y.
얘가 이고 얘가 y니까 이 마이너스 y지. 자, 이 길이는 뭐라고 하면 돼? 이것도 반지름 이잖아. 이니까 이 마이너스 x라고 쓰면 되지. 아하. 따라서 사각형 에이큐피알에 둘레의 길이를 줬는데, 연준아, 둘레의 길이를 줬어. 뭐라고 줬어? 모든 둘레의 길이를 다 더하려면 x, y가 각각 몇 개 있어? 두 개씩 있잖아. 두 개의 x 더하기 y 한 것이 십이야. 그럼 x 플러스 y는 오가 되겠고. 자, 이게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은 방금 전에 찾은 저 아이의 피타고라스 누구? 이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이 마이너스 y의 제곱이 사다. 이거 두 가지 연립해서 x, y가 예쁘게 구해줄 수 있지, 그지? 자, 계산은 안 합니다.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하는 게 사실은 숫자를 제일 깔끔하게 잘 볼 수 있는데 문제가 있어. 봐봐. 얘가 이고 얘가 사인데 x 더하기 y가 오가 되겠어? 저 그림에? 말도 안 되는 그림이잖아. 그지? 좀 그래서 아쉬워. 전혀? 실제 가까운 그림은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짜란 뿅 호잇. 어느 쪽에다 그려야 되는 거야? P가 이쪽에 있어야 되는 거야. 얘가 A가 여기 있어야 되고. 굳이? 그러니까. 얘에서 그래서 각각의 내린 수선의 발 오이. 얘를 요렇게 요렇게 내려서 얘가 Q고 얘가 R이가 R이 되는 거야. 되죠? 그럼 얘도 여전히 뭐가 이쁘니까 각 직각 직사각형의 가로와 세로를 각각 엑스와이라고 두는 게 예쁘니까 얘를 X라고 두고 얘를 Y라고 둘 거야. 그러면 얘도 동일하게 원의 중심 딱 찍고 중심에서부터 P까지를 잇는 거. 봐라, 원 위에 점이 있고 원이 있으면 분명히 원의 중심과 원 위의 점을 연결한 반지름을 그리는 게 기본이야. 어떤 원의 문제도 원의 중심을 제대로 그리지 않고 푸는 문제들은 없어. 그렇게 풀었다면 잘못 풀었거나 문제를 잘못 만들었거나. 자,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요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보면 마찬가지로 이 친구 이 마이너스 y가 되겠고, 자, 얘가 뭐가 될까?
이럴래? 자, 얘가 몇이야? 이잖아. 얘가 x잖아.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이제 똑같죠. 여기 반지름 이가 될 테니까. 나는 x, y를 구하고 싶은 거고 둘레 길이는 x 더하기 y가 오인 거 동일하고 얘에서 제곱 더하기 제곱이 제곱이다 라고 해서 그 다음 식은 동일해요. 그지? 이러면 얘는 이 둘레의 길이가 십이란 게 make sense 하잖아. x 더하기 y가 오이기도 하죠. 그지? 좋아요. 잘 안 보이면 그냥 저렇게 해도 괜찮아요. 왜? 그림을 안 줬다는 얘기는 네 맘대로 그려서 편한 대로 해도, 해도 된다는 뜻이니까. 자, 지워도 되겠지? 어, 지훈이하고 연준이하고 같이 나란히 앉아볼까? 시끄러우면 잠이 깨지 않을까? <laughs> 둘을, 둘을 일, 일, 뭐지? 일석이조다, 그지? <laughs> 한 방에 둘을 꿈을 주는.
음방이야.
어때? 그렇잖아. 그치?
근데 안 깰 것 같아요.
그러면 네가 입을 열 때마다 쟤를 한 번씩 쳐.
헤드폰 하자는 거 아니에요?
죽을 것 같아요.
이길 것 같아요.
너는 조용히 좀 하고 너는 좀 깨있어. 어? 거의 안 졸았다고?
입을 안 벌리고.
야, 진짜 카메라로 찍어서 보여주고 싶다. 여길 찍을 게 아니라 여길 찍어서 엄마한테 보내주고 싶다.
아, 내가 봤을 때 시간이 아니라 그 이렇게 삼십 분에 잡아놓고
오늘은 좀 덜하긴 했어. 다른 때보다. 좋아. 발전되고 있어. 자, A.
슬프네.
야,
백삼십칠 번 해볼게요. 아니, 백오십팔 번. 야, 스물한 문제나 더 늘었다는 뜻이야. 이게 이천이십오 년.